학교 선생님 이거 다 받을 수 있습니까? 저 이거 절대 안 된다고 당연히 생각하거든요.
알리셔야 돼요. 계속.
이즈유의 교육을 듣지 않은 분들은요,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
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
디지털 교과서, 뭐 고교학점제, 기타 등등 다 내년입니다. 변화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
마케팅을 잘 안 하세요. 그냥 그거예요. 학원 무너질 때까지 하는 거죠.
교육은 이렇게 될 것이다.
운영, 인사, 재무, 마케팅 다 중요합니다.
학원의 위력을 보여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이 되는데,
학원은 이런 분들이 성공하시더라고요. 사업은 원래 어렵습니다. 어려워지고 어려워지고 어려워지다 보니까 지금 가장 크게 살아있는 분야가
앞으로 그래서 모든 입시의 키워드는 적극성이 될 겁니다. 저 이거 참 야심차게 준비했는데요. 부모님들은 전혀 모르세요.
어떻게 하면 원장이 돈을 더 벌 수 있지? 그래서 원장님들이 학원 사업을 하실 때 어떻게 학생들 시간을 확보할 것인가.
변화가 시작되는 순간 이미 자기는 후발주자일 수밖에 없는 거고,
근데 원장님이 동기부여가 안 돼 있으면 선생님 출근하기가 싫어요. 운영, 인사, 재무, 마케팅 다 중요합니다. 이것만 중요해 라고 생각하니까 그것만 하시니까 학원이 안 될 수도 있는 겁니다.
평가의 근거를 대학에서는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.